리그가 선수들의 건강 문제에 대해 엄격한 조사를 받으면서 엔에프엘과 뇌진탕 프로토콜에 격동의 이 주가 되었습니다. 마이애미 돌핀스의 쿼터백 투아 타고바일로아에 대한 이야기는 그가 무섭게 생긴 사건으로 뇌진탕을 겪은 후 병원으로 이송되는 것으로 끝나 머리 부상 처리에 대한 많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쿼터백의 첫 번째 뇌진탕 평가에 관여했던 소속되지 않은 신경 외상 컨설턴트가 더 이상 전미 미식축구 리그 선수 협회 엔에프엘피에이와 협력하지 않는 동안 타고바일로아의 명백한 머리 부상 처리에 대한 조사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엔에프엘의 최고 의료 책임자인 알렌 실스 박사는 금요일 씨엔엔의 최고 의료 특파원 산제이 굽타에게 "우리는 이것을 바로 잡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타고바일로아는 일요일 뉴욕 제츠와의 팀의 다음 경기에 결장할 것입니다. "확정적인 일정을 말하기에는 너무 이릅니다." 돌핀스의 마이크 맥대니얼 감독은 "저는 편안하게 그가 제츠와의 경기에 출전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상의 것은 우리는 그가 최적의 건강 상태인지 확인하고 다리를 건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넘어서는 확정적인 일정에는 조금 이릅니다." 맥대니얼은 타고바일로아가 현재 팀 시설 안에 있으며 이삼 일 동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는 단지 적절한 절차와 프로토콜을 통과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므로 백 퍼센트 기분이 좋습니다. 맥대니얼은 그가 그것에 부지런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빛과 그런 것들에 대해 그에게 문제를 주는 것이 분명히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중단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구월 이십오일 일요일 돌핀스가 버팔로 빌스를 상대로 이십구로 승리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타고바일로아는 이 쿼터에 빌스 라인배커 맷 밀라노의 안타로 돌핀스의 헬멧 뒤쪽이 강제로 땅에 부딪히면서 잠시 경기에서 빠졌습니다. 이십사 세의 쿼터백은 라커로 올라가 비틀거리면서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돌핀스는 처음에 타고바일로아가 머리 부상으로 경기에 복귀하는 것이 의심스럽다고 발표했지만 그는 삼 쿼터에 다시 경기장으로 나와 백팔십육 야드를 던지고 터치다운으로 경기를 마쳤습니다. 타고바일로아는 경기 후 기자들에게 머리가 잔디에 부딪히기 전에 등으로 넘어져 등이 잠기고 결과적으로 비틀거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뇌진탕에 대한 평가를 받았지만 결국 치료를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돌핀스의 감독인 맥대니얼은 타고바일로아가 이전 플레이에서 굴곡했지만 그 안타가 그의 다리를 허리를 풀어줬다고 말하면서 경기 후 허리 부상을 암시했습니다. 맥대니얼은 타고바일로아가 그의 등은 고전적인 녹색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지칭하는 검비와 같다고 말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불과 사 일 후에 돌핀스가 목요일 밤 축구에서 신시내티 벵갈스와 경기를 하는 동안 타고바일로아가 경기장으로 나섰습니다. 타고바일로아는 이 쿼터에 벵갈스의 수비 라인맨 조시 투포에 의해 해고되었고 몇 분 동안 경기장에 움직이지 않고 누워 있었습니다. 돌핀스의 사이드라인 전체는 그가 백보드와 들것에 실려 있는 동안 경기장으로 걸어갔습니다. 신시내티의 페이코 경기장에 참석한 벵갈스 팬들은 타고바일로아가 경기장 밖으로 운반되었을 때 그들의 존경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디오는 타고바일로아의 팔이 구부러지고 손가락이 뒤틀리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신경외과 의사이기도 한 굽타는 그 비디오를 본 후에 그가 얼마나 걱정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굽타는 신경외과 의사인 실스에게 음, 물론 저는 신경외과 의사로서 당신처럼, 그리고 심각한 부상과 신경 징후가 있는 사람은 누구나 걱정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스는 당장 우려되는 것은 우리가 가장 전문적이고 적시에 치료를 제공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는 순간 기도를 확보하고 척추 부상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부상과 모든 부상이 걱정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타고바일로아는 병원을 방문한 후 마이애미로 돌아갈 수 있도록 허가받았고 맥다니엘은 금요일 기자들에게 그의 쿼터백은 좋은 기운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뇌진탕 레거시 재단의 공동 설립자이자 씨이오인 크리스 노윈스키는 엔에프엘의 프로토콜보다 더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프로토콜보다 더 큽니다. 트위터에 노윈스키는 뇌진탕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개인적입니다. 우리는 다른 어떤 아이들도 아버지 없이 자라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씨엔엔은 엔에프엘의 노윈스키의 트윗에 대한 답장권을 제공했습니다. 미네소타 바이킹스의 와이드 리시버인 아담 틸렌은 쿼터백이 머리를 맞았을 때 그들을 보호할 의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이 리그에서 우리의 쿼터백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라고 틸렌은 바이킹스의 쿼터백 커즌스의 헬멧에 대한 안타에 대해 질문을 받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크고 이 리그의 성공에 매우 중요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엔에프엘과 엔에프엘피에이는 양측이 특히 중대한 운동 불안정 사건의 프로토콜에 대한 업데이트가 필요하다는 데 동의했다고 공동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실스는 굽타에게 진행 중인 검토에는 선수, 엔에프엘 및 엔에프엘피에이뿐만 아니라 트레이너, 의사 및 독립 전문가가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배운 것과 사건의 순서가 정확히 무엇인지에 대해 매우 투명하고 매우 개방적일 것입니다." 라고 실스는 덧붙였습니다. 굽타는 일요일 타고바일로아가 빌스와의 경기에서 헬멧이 잔디에 부딪힌 후 걷는 데 문제가 있었다고 언급했는데, 이는 선수가 경기장으로 복귀해서는 안 되고 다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잠재적인 금지 신호입니다. 실스는 그러한 중대한 운동 불안정이 신경학적 원인 때문이라고 판단되면 금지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빌스 히트는 여전히 검토 중이며 비디오만으로 판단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실스는 선수가 경기에 복귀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결정은 한 사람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독립적인 신경학 전문가를 포함한 의사 그룹에 의해 결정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일요일 두 명의 쿼터백, 뉴욕 자이언츠의 타이로드 테일러와 뉴잉글랜드 패트리어츠의 브라이언 호이어가 뇌진탕 프로토콜의 결과로 경기를 떠났습니다. 볼티모어 레이븐스의 존 하보 감독은 이 사건을 놀라울 정도라고 불렀고 엔에프엘피에이의 제이씨 트레터 회장은 이 일에 대해 분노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이고 검증된 뇌손상 진단 방법을 가질 때까지 우리는 인간의 실수 가능성을 더욱 줄이기 위해 프로토콜의 수정을 포함하여 가능한 모든 것을 해야 합니다." 제이씨 트레터는 트위터의 한 성명에서 "의학적 판단의 실패는 선수들의 건강에 관한 한 프로토콜의 실패입니다. 선수가 머리에 일격을 당하면 뇌진탕 프로토콜에 들어가 뇌진탕이나 침 신경 부상을 시사하는 증상 또는 징후를 보이거나 보고하거나 팀 운동 트레이너, 부스 에이지씨 스포터, 팀 의사, 경기 관계자, 코치, 팀 동료, 사이드라인 미이속 신경외과 컨설턴트 유엔씨 또는 부스 유엔씨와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선수는 사이드라인으로 이동하거나 경기장에서 안정화되어 테스트를 받습니다. 팀 의사와 유엔씨는 사이드라인 조사를 수행하는데 여기에는 금지 징후 의식 상실, 심한 운동 불안정, 혼란, 기억상실증, 사건 이력, 뇌진탕 징후 증상, 비디오 검토, 경추 검사를 포함한 집중 신경 검사, 언어 평가, 보행 및 눈 움직임 관찰 및 동공 검사 등이 포함됩니다. 검사의 어떤 요소라도 긍정적이거나 결론이 나지 않거나 뇌진탕 의심스러운 것으로 판단되면 선수는 라커룸으로 이동하여 엔에프엘 스캔과 완전한 신경학 검사를 포함한 추가 평가를 받습니다. 비정상적인 경우 선수는 경기에 복귀할 수 없으며 의료팀으로부터 주기적으로 평가를 받는 라커룸에 남아 있습니다. 뇌진탕 진단을 받은 모든 엔에프엘 선수는 오 단계 과정을 거쳐야 완전히 연습하거나 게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뇌진탕과 그 예방은 말년의 뇌질환과의 연관성 때문에 최근 중요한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의학저널 제마 저널 오브 더 아메리칸 메디컬 어소시에이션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씨티이로 알려진 만성 외상성 뇌질환이 사망한 엔에프엘 선수들의 뇌 중 구십구 퍼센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신경퇴행성 뇌질환은 반복적인 머리 외상에 노출된 사람들에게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이 질병은 병리학적으로 뇌에 비정상적인 타우 단백질이 축적되어 신경 경로를 무력화시키고 다양한 임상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기억 상실, 혼란, 판단력 손상, 공격성, 우울증, 불안, 충동 조절 문제 및 때로는 자살 행동이 포함됩니다. 그것은 부검으로만 공식적으로 진단될 수 있으며, 전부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가 베테랑이나 접촉 스포츠, 특히 미식축구를 했던 사람들에게서 관찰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의 한 연구는 씨티이가 뇌진탕의 징후 없이 일찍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저널 브레인에 발표된 이 연구의 저자 중 한 명인 리 골드스타인 박사와 보스턴 대학교의 그의 동료들은 사망한 십칠 세와 십팔 세의 네 명의 운동선수의 뇌를 평가했습니다. 네 명 모두 스포츠와 관련된 머리 부상을 받은 지 사로에서 네 개월 이내에 사망했으며 축구를 한 전력이 있습니다. 올해 초, 전 엔에프엘 선수 데마리우스 토마스가 삼십삼 세의 나이로 갑자기 사망했습니다. 몇 달 후 토마스의 가족은 그가 사망했을 때 그가 이 기 씨티이를 앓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삼십팔 세의 나이로 사망한 빈센트 잭슨과 스스로 목숨을 끊기 전에 두 명을 치명적으로 쏜 필립 아다스가 모두 사후에 씨티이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한 연구는 또한 엔에프엘 선수들이 루게릭병으로도 알려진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에이엘에스로 사망할 가능성이 일반 대중에 비해 약 사 배 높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엘지는 나이가 많은 백인 남성들에게서 진단될 가능성이 더 높은 신경퇴행성 질환입니다. 근본 원인은 여전히 알려져 있지 않으며 대부분의 경우 산발적으로 간주됩니다. 연구자들은 축구와 신경퇴행성 질환인 씨티이 사이의 감지된 유사한 연관성 때문에 머리 외상과 엘지 사이의 관계에 대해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전의 연구는 씨티이와 엘지가 뇌에 일부 유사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에 주목했습니다.